얼른 세수 좀 하고. 다행이다, 비가 그쳤어. 화장실 앞 공원 캠핑장 멋지네요. 바다로 이제 가볼까. 야, 비 그쳤다. 천만다행. 바다로 가자. 앞에 편의점 마마마트. 그래, 만세 보령이다. 보령 만세. 우후. 우와, 물 많이 들어왔다. 폭죽놀이는 하지 맙시다. 여전히 바람은 불고 진짜 깨끗해요, 보령은. 자, 한국의 보라카이, 한국의 하와이라고 얘기를 해주죠. 인도도 예쁘고 바다 정원, 아, 마음에 든다. 예쁜 길로 가야지. 작은 바다. 신발 벗고 입수 준비. 여러분도 보령 바닷가 한번 걸어보세요.
안녕, 비둘기. 아니네, 갈매기. 어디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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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아, 바다에 들어가 봐야지. 바다에 왔으면 바다에 들어가야지. 우와. 우, 우. 드디어 물 안에 들어가. 대박이다. 이야. 파도에, 어! 옷 베렸다. 아, 내 반바지. 아, 못해. 이야, 끝내준다. 우. 큰 파도 온다. 안녕. 와, 여기가 최고다, 최고.
야, 친구들한테 보령 오라고 얘기해야겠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씻고 바다에 와봤습니다. 짠!